자, 오늘도 맨발을 합니다. 그런데 발을 보시면 오른쪽 왼쪽 다르죠? 왼쪽 발에는 덧신을 신었습니다. 어제 다른 길을 개척하러 갔다가 발가락이 홀라당 까졌습니다. 그래서 초심자들은 항상 낯선 길을 갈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개척길을 가더라도 위험한 돌멩이가 없는지 잘 살펴보고 걸어야 됩니다. 혹시라도 주사를 안 맞은 사람들은 파상풍 주사를 맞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그래도 해야 됩니다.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평일입니다. 코스가 간단해서 사람들이 오늘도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진달래는 이제 완전히 만개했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화려합니다. 야, 영상에서 이 아름다움을 다 담지를 못합니다. 사람 눈이 최고입니다. 야, 한가합니다. 아주 끝내줍니다. 여기는 뾰족돌. 오늘도 뾰족돌이 종합병원입니다. 야, 지압의 효과가 확실합니다. 오늘도 대끼리 아버지는 학길입니다. 학길이 아버지는 대길입니다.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은 안 할 수가 없고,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효과를 확실히 느낍니다. 이렇게 밟다 보면 손바닥에서 땀이 쫙 흐릅니다. 손바닥에서 땀이 난다는 것은 혈이 통하고 있다는 겁니다. 발바닥 밑에 모든 신경들이 쫙 연결되어 흐르고 흐른다는 얘기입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아, 스트레스는 일도 없습니다. 스트레스가 생길 수가 없습니다.
발바닥 지압 이론, 발바닥 접지 이론, 발바닥 아치 이론, 이 세 가지를 충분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공부를 하지 않고 시행하다 보면 반드시 실수를 하게 됩니다. 완전히 습득이 되어서 상대방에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왜 맨발 걷기가 떼길인지, 왜 맨발 걷기가 핫길인지 본인이 확실히 설명할 수 있게끔 완전 무장이 돼야 됩니다. 자, 아주 끝내줍니다. 이제 완전 봄이죠. 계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. 완전히 종합병원 돌밭입니다. 돌밭. 자, 입맛대로 밟을 수 있습니다. 끝내줍니다. 이야, 전기가 찌릿찌릿 옵니다. 이야, 장난이 아닙니다. 오늘도 맨발이 떼끼리 아버지 핫길입니다..